3초의 여유라는 글을 봤어요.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닫기 버튼을 누르기 전에 3초만 기다려주세요. 신호등에 차를 대기하는데 출발 신호가 떨어졌는데도 앞차가 안 갑니다. 빵 소리 내는 대신에 3초만 기다려 보십시오. 그 순간에 이 사람은 정말 중요한 고민을 하거나 인생의 큰 전환점을 가진 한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. 차 안에서 고개를 내밀었는데 한 아이와 눈이 마주쳤을 때 3초만 그 아이에게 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. 그러면 그 아이가 내 아이한테도 나중에 또 그렇게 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친구와 헤어질 때 3초만 그 뒷모습을 바라봐 주세요. 아내가 화가 나서 잔소리를 하더라도 3초만 미소 지으며 들어주세요. 그것이 여유로움이거든요.